지역 대학의 신입생 부족 현상은 해가 갈수록 심각한 상황인데요. 학생들을 모셔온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이러다 보니 강원도의 한 대학은 애당초 자격도 없는 학생을 부정 입학시키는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조휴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원도 춘천의 한 전문대학입니다. 직장인을 유치하기 위해 지난해 산업체 위탁 전형이란 걸 만들었습니다. 직장에 다닌다는 증거만 있으면 별도의 시험 없이 입학이 가능합니다. 서른아홉 살 한 여성이 이 전형을 통해 신입생이 됐고 국가장학금도 삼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교육부 감사 결과 이 여성은 직장인이 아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결국 이 학생의 입학은 취소됐고 장학금도 환수했습니다.
학생을 일단 있어야지 학과가 이루어지니까 네. 이거를 좀 좀 더 진중하게 좀 생각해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조금 있긴 있었어요.
실제 이 학교의 지난해 신입생 충원율은 육십사 퍼센트 수준, 전국의 지방 전문대 충원율보다 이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낮았습니다. 이렇다 보니 강사를 채용할 때 후보자들에게 신입생 유치를 요구하기도 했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나니까 네 명을 모아야 된다, 무조건. 학생 모집 전임이 하는 건데 왜 이렇게 내 직책이 정해지지도 않았는데 학생 모집을 시키지?
학교 측은 학교에 관심을 가지라는 뜻이었지 채용의 조건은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다른 학교도 산업체 위탁을 운영을 하는 데는 관행적으로 그렇게 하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해당 학교는 부정 입학이 적발된 학과에 대해선 올해 신입생 모집을 안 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휴연입니다.